기아 k9 전체칠 동영상입니다. 기아 k9 검은색 차에서 화이트 진주로 전체칠 완성한 동영상입니다. 보시다시피 카리폼에서는 국산차 88만원, 수입차 128만원에 전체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국산차 한판 9만원, 수입차 한판 14만원. 원래 검정 색깔이었는데 화이트 진주로 전체 칠한 모습입니다. 이 차량이 사모님이 타시는 차량인데 사장님께서 기아 K9을 사모님께 드리면서 색깔이 검은 색깔이기 때문에 여자분이 타기에는 생뚱맞아서 색깔을 흰색으로 강행시켜드린 차량입니다. 기아 k9 계속 질문을 하시다시피 검은색 차에서 전체 칠했을 때 안칠을 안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이 많이 나오는데, 안칠 같은 경우는 K9 자체 검은색 차가 보통 안에가 틀이 검은색이기 때문에 흰색이 문짝 열었을 때 안에가 검은색 부분이라도 이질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흰색을 검정 색깔로 전체 칠하면 달마시안이 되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하는데, 지금 이런 검은색 차량 같은 경우는 문짝 열었을 때 원래 검은 틀인 줄 알고 이질감이 없어서 검은색 차에서 흰색 차로 전체 칠하는 거는 괜찮습니다. 반대로 흰색 차에서 검은색 차로 전체 칠했을 때 문짝 안을 열었을 때 이질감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해달라고 해도 안 해줍니다. 껍데기만 전체 칠하기 때문에 국산차 88만원, 수입차 129만원이 되지 속실까지 그 가격으로 생각하고 계신 분은 연락을 하지 마세요. 껍데기만 중고차 딜러들한테 제일 저렴하게 장착 도색을 해주고 있습니다. 카리폼 전체칠 동영상이었습니다.